얘들아 안녕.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다 들어왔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사모님께서 뭐라고 해줬어요? 우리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무엇으로부터 나오는 거? 입으로부터, 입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뭐라고 했죠? 뭐라고 했을까? 그렇지. 말씀, 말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은 말씀 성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잘 따라가야 돼. 근데 오늘 사모님이 알려주고 싶은 건 뭐냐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 계속 레이야, 라임아, 연희야, 태양아, 태성아, 도아야 하고 하린아 이렇게 해야지. 아, 우리 써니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내 귀가 막혔어. 안 들려. 저기서 뭐라고 말하는데 안 들려. 눈도 가려졌어. 보이지도 않아. 들리지도 않아. 그럼 어떻게 할까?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여 주시는데 우리는 듣지 못한다면은 그 듣지 못하기 때문에 행동할 수가 없고 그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오늘 사모님 알려주고 싶은 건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냐? 듣는 귀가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들리는 듣는 귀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이제 이런 귀가 아니지. 지금 사모님 말씀 우리 친구들 다 듣고 있지? 사모님 듣고 있지? 그렇지. 어, 사모님 내 이름 불렀어. 어, 나는 왜 꼴찌로 부르지? 이렇게 들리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했지? 영이시고 영이신 하나님은 보이시지 않잖아. 말씀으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말씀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말씀으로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하늘 보좌 위에서 말씀하고 계셔. 근데 우리의 영이 죽어 있으면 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영이 살 수 있고 우리의 영의 눈도 열어주고 우리 영의 마음도 열어주고 우리 영의 귀도 열어주고 우리 영의 생각도 다 열어주시려고 우리 속에 와 계신 분이 누구야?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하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많이 아시고 하나님 자신이신 성령님이 우리 어디 안에 와 있어요? 우리 안에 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 한번 나와보라 그러자. 이 친구 누굴 것 같아? 이 친구. 이 친구 누굴까? 이 친구 누구지? 보이지? 이 친구 사무엘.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시고 아, 우리 사무엘이 나에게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리네. 늘 하나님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야 하고 늘 말씀을 읽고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늘 사무엘은 이렇게 꼭 이렇게 갖고 다닌 거야. 그러니까 어느 날 사무엘아 하고 이 귀가 들린 게 아니라 영의 영의 귀가 성령님께서 열어주셔서 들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야. 사무엘아, 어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하나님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엘리 제사장님이 나를 부르시나 보다. 그리고 바로 들리니까 뛰어간 거야. 들리지 않았다면 아 콜콜 콜콜 잠만 잤을 거야. 근데 들리니까 일어나서 달려간 거야. 근데 엘리 제사장님이 알려줬어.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너를 부르신 것 같아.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공손하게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이 귀로 들은 게 아니라 영의 귀를 통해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냐? 우리 지난주 목사님 말씀해 주신데 듣는 귀가 있어야 돼. 듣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또 하나님께서 어, 어린 나이에 너무너무 잘한다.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린 누구? 그렇지. 솔로몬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이렇게 솔로몬아 하고 말씀하여 주신 거야. 그때 우리 솔로몬이 어떻게 했어? 듣는 귀가 있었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주님, 저의, 저는 너무 어려요. 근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을 다 다스려야 돼요. 저보다 너무너무 높고 똑똑하신 분들이 많은데 제 안에 주님이 임하셔서 듣는 마음을 주시고 듣는 귀를 주셔서 주님이 저한테 알려주시면 그 들리는 걸로 순종하고 영, 선과 악을 분별하여 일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이 나라를 다스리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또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들었던 친구가 또 누가 있을까? 옷 좀 벗겨보자. 어, 누구야? 다윗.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귀로 듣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영의 귀로. 그래서 이 음성을 듣기 시작하니까 다윗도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하늘에 계신 그 주님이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잖아. 나는 아골 골짝 빈들에 다녀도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가도 내겐 아무것도 문제가 없어. 주님이 내가 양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이 나에게 지팡이가 되시고 막대기가 되셔서 나를 이끌어줄 거야. 시냇물에 이렇게 졸졸졸 흐르는 거에 있는 나무는 가뭄이 와도 물이 비가 오지 않아도 늘 과실이 풍성한 것처럼 나는 주님께 딱 꽂혀 있다고. 하늘의 모든 것이 나에게 공급되기 때문에 난 부족함이 없어. 이런 놀라운 시를 적은 거야. 왜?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에게 들리니까 어떻게 해요? 하는 거죠.
이 시간 아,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태성이, 아 태성이 못 알아듣을 것 같다. 태양이 지금 벌떡 일어나 보세요. <laughs> 어, 들렸으면 아마 벌떡 일어났을 것 같은데 우리 써니 사모님 말씀 듣고 있으면 한번 벌떡 일어나 보세요. 음, 충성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께 충성, 충성. 그쵸? 사모님 지금 진짜 눈으로는 안 보여. 우리 친구들이 하나는 저 시흥에 있고 하나는 본오동에 있기 때문에. 하지만 사모님이 영의 눈으로 바라볼 때 어? 사모님이 내 이름 부른다. 어? 나보고 일어나서 충성하래. 충성했을 것 같아요. 이따 각기철 집사님하고 이정수 건주의 집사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진짜 했는지 안 했는지. 들리면 한다, 안 한다? 한다. 들리면 하게 되어 있는 거야. 안 들리면 어떻게? 지금 우리 사모님이 우리 하린이 불렀는데 하린이가 듣고 일어, 들었으면 일어났을 거고, 하린이가 지금 못 듣고 있으면 어떻게 하고 했어요? 못 일어나겠죠. 어, 우리 하린이 일어날 수 있죠. 믿어요. 이렇게 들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사무엘아, 다윗아, 솔로몬아 하고 우리를 찾아와서 부르실 때 우리가 듣는 귀가 있어서 그것을 듣는 친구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친구들이 나는 하나님 사랑해요. 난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이런 친구들은 무엇을 사랑하는 걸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어, 말씀, 성경을 사랑하는 거야. 그래서 사모님 이거 한번 봐봐. 우리 친구들 보면은 가방을 갖고 온다? 가방을 이렇게 메고 와. 거기 보면은 뭐 어떤 친구들은 어 인형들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쬐끄쬐끄만 막 이렇게 조그만 어 큐빅 같은 그런 장난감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이런 걸 들고 다니더라고. 여기 안에 뭐 있겠어? 레고도 담고, 또 내가 좋아하는 뭐 박스도 담, 뭐 선물도 담고, 물건도 담고. 어떤 친구는 집에 가보면 이런 박스가 많이 있어. 거기다 자동차도 담아놓고. 한번 열어볼까? 이 친구 뭐 갖고 왔나 한번 보자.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챙겨가지고 친구들이 보면은 가지고 다니더라고. 자동차 일부러 큰 거 갖고 왔어. 우리 친구들은 소방차도 있고 경찰차도 있고 뭐 조그만 미니카도 있고 이렇게 큰 포크레인도 있고 다 차 많잖아. 그치? 한 개 있는 친구 없지? 많이 있지, 남자친구들. 그치? 차를 모으기도 해. 왜? 나는 지금 차에 꽂혔거든. 차가 너무 좋거든. 어떤 친구들은 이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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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에 꽂혔어. 그래서 레고로 이렇게도 만들고 저렇게도 만들고 이렇게도 만들고, 그래서 레고가 이렇게 많은데도 또 레고마다 이거는 자동차 레고, 이건 경찰 레고, 이거는 뭐 소방서 레고 이러면서 레고도 종류별로 이렇게 다 갖고 있고, 어떤 친구는 나는 칼 만들어야 돼. 성령의 칼, 불검 만들어야 돼. 이러면서 이런 큰 블럭 같은 거를 이만큼 쌓아놓고 그걸로 마음대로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또 여자친구들은 또 이런 거, 사모님이 우리 친구들 많이 봤었는데 스티커 같은 거 있잖아. 스티커. 스티커를 갖다가 이만한 수첩에다가 저거 다 언제 쓸까 <laughs> 싶은데 너무 좋아하니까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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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스티커를 모으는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 우리 교회 안에는 지금 없어. 근데 사모님 옛날에 아들들은 좀 믿음이 없을 때 딱지, 딱지 같은 거 있지, 카드 이런 것만 이만씩, 딱지도 이만큼씩 많이. 구슬 알아? 구슬? 우리 친구들은 요즘 구슬놀이 안 하지. 옛날에 구슬놀이 좋아하는 친구들은 구슬 이만큼 뭐든지 자기가 좋아하면 막 이렇게 막 어, 멀리서 보니까 안 보이지. 이런 거 막 좋은 보석 같은 거 이런 거 막 다 모으고, 난 이런 인형 쬐끄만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많이 모으고, 다 나중에 엄마가 버려. <laughs> 그런데도 우리 친구들은 막 좋아가지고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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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좋아하면 가지고 다니는 거. 요즘에 인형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인형 좋아하는 할머니도 계시더라고. 그래서 인형이 좋으니까 아 얘는 내 누구야, 그 친구 이름 잊어버렸다. 우리 연희가 맨날 데리고 다니는 친구 이름 어려운데 그 친구 맨날 데리고 다니고 막 여기 어떤 친구는 포대기 해갖고 다니고 막 자기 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고 막 이렇게 얘랑 나랑 자야 돼. 너무 좋아하니까 이렇게 갖고 다니고, 또 우리 친구들 중에 좋아하는 젤리 좋아하는 애들은 가방에 젤리 갖고 다니면서 늘 먹고. 사모님 이런 얘기 왜 하겠어? 정말 사랑하면은 가지고 다니려고 그래. 사랑하면은 늘 곁에 끼고 있어. 이렇게. 아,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이렇게 끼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걸 갖고 다니면서 늘 이렇게 먹기도 하고 챙기고, 엄마 나 이거 또 사주세요. 나 어, 로켓 무슨 컬리지? <laughs> 거기서 마켓컬리에서 이 초콜릿 또 사주세요. 맨날 엄마 나 이거 젤리 좋아해요. 이 과자 좋아해요. 나 이 초코빵 좋아해요. 또 사주세요. 이러잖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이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 친구들 무엇을 사랑할까? 힌트 얻었을 것 같은데 맞아. 말씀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항상 봐. 요즘에 우리 친구들 가끔씩 교회 오면은 재밌는 영상 로봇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옛날에 사모님은 막 로켓 태권브이 이런 거 봤는데 요즘 친구들은 뭐 다른 거 보더라고. 그런 거만 계속 엄마 핸드폰 빌려갖고 보더라고. 재밌으면 보는 거야. 내가 좋아하면 보게 돼 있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면 말씀을 보게 되어 있어. 말씀을 어떻게 해요? 젤리를 먹는 것처럼 초코빵을 먹는 것처럼 말씀을 자꾸 씹어요. 읽어요. 아, 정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다윗의 믿음이 내 믿음 돼야 돼. 주님도 나에게 말씀하셨어. 주님, 솔로몬처럼 저에게도 낮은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또 입으로 계속 읊조리면서 아, 나 이 말씀이 너무 좋아. 이 말씀 꼭 외울 거야. 막 조그만 노트, 큰 노트, 이만한 노트에다 맨날 말씀 적고 읽고 쓰고 이렇게 사랑하면 그걸 간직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런 친구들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말씀을 사랑하는 거거든. 말씀이 육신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 말씀이 새겨지고 말씀이 내 가득 있는 거야. 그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은 아, 주님을 늘 말씀으로 묵상하면서, 어떨 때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과 기도하기도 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난 하나님 음성 들을 거야. 이 말씀을 보다가 이 하나님의 듣는 귀로 말씀을 듣기도 하고, 어 이거는 예레미야한테 준 말씀이지만 이건 나에게 주신 것 같아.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내 거야 이거는. 나는 열방의 선지자로 온 거야. 사모님이 어느 날 그랬거든. 딸들 중에 딸 딸 딸 딸 딸 만나가지고 우리 집엔 아들이 필요한데 왜 딸이 나온 거야? 그리고 사모님을 미워한 거야. 근데 사모님은 그 얘기를 너무너무 많이 들어서 어, 난 여자로 태어난 게 별로 안 좋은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변정숙 사모님께 임하였느니라. 너가 태어나기도 전에 성별하였고, 여자로 성별했대. 태어나기도 전에 내가 너를 다 만들어놨고, 그리고 열방의 선지자로 너를 이 딸 많은 집에 선지자로 내가 보냈다. 이 말씀이 예레미야한테 준 말씀이 아니라 사모님에게 말씀이 임한 거야. 그때 사모님, 와! 나는 딸로 태어나서 저주받은 네 번째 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의 열방의 선지자로 나를 보내셨구나. 그러면서 그때부터 사모님 너무너무 행복해진 거야. 이 말씀이 내 걸로 임하는 날이 오는 거예요. 이거 안 보는데 올까 안 올까? 이걸 보고 듣고 곱씹고 젤리를 먹든 늘 초코빵을 먹든 말씀을 씹어 먹고, 그 말씀이 누구예요? 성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 이럴 때 우리 안에 예수님이 이렇게 도는 거예요. 사모님 오늘도 점심에 너무너무 맛있는 걸 먹었는데 그게 나중에 살이 되고 피가 돼가지고 사모님 몸을 건강하게 돌리잖아. 우리의 영의 말씀을 씹고 먹고 묵상하고 그걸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 음성 듣고 이럴 때 우리의 몸에 계속 에너지, 기름 부음, 성령 충만함이 넘쳐나서 주님, 하늘의 것을 내가 다 이 땅에 이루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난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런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주 기도 제목, 주님 저도 솔로몬처럼 또 사무엘처럼 예레미야처럼 또 누구 있을까? 어, 다윗처럼 아브라함처럼 사모님처럼 목사님처럼 하나님 말씀이 들리는 들리는 귀를 주세요 하고 기도할 때 우리 친구들 소리로 듣는 게 아니라 영으로 듣고 그 들리면 그 말씀을 즉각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사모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해요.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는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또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계셔서 우리의 영이 살아났어요. 우리의 영이 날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영의 귀를 열어주시고 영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즉각 순종하는 사무엘 같은 자, 아브라함 같은 자, 오늘 아사와 같은 그런 자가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